아, 우선 나는 인종차별이나 뭐 기타 등등 인종에 관해 딱히 나쁜 생각은 없다는 걸 밝힙니다. 그런데 지금도 가끔 흑인을 보면 왠지 모르게 기분이 좀 꾸리꾸리해져. 이유는 뭐냐면 내가 사 년 동안 연애를 안 했다고. 못했다가 아니야. 안 했다야. 가끔 연애를 쉬고 싶을 때가 있잖아. 딱 그걸 끝내고 아, 이제 나도 연애를 해야겠다 마음을 먹었을 때 진짜 이쁘고 키 크고 몸매도 좋고 착하게 생겼고 공부도 잘하는 여자친구가 생긴 거야. 저는 오빠 같은 사람이 좋아요. 나도 너 좋아. 뽀뽀 좀. 어머, 뽀뽀를 하면 어떡해요? 우리 아무 사이 아닌데. 이제부터 아무 사이 하면 돼. 뭐 이제 그러고 사귀었는데 진짜 알콩달콩하게 사귄 지 열흘이 됐을 때 내가 일하는 중이었거든. 일하면서 연락하고 있는데 갑자기 오빠 혹시 외국인한테 인스타 디엠이 갈 수도 있어요? 라고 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에? 갑자기? 외국인? 왜? 이러니까 사실 자기 전남친이 외국인인데 흑인이래. 자기를 너무 좋아해서 계속 다시 사귀자고 하는 중이었는데 내가 오빠랑 사귀는 거 알고 방해하려고 한대. 그냥 외국인이 연락 오면 차단 박으래. 내가 이제 일하는 중인데 계열받잖아. 근데 진짜로 외국인한테 디엠이 온 거야. 이제 구글 번역기 돌려봤는데 내용은 뭐 둘이 사귀는지 몰랐다. 그런데 그 여자는 좋은 여자가 아니다. 조심해라. 뭐 이러고 안 만났으면 좋겠다. 라는 뭐 이런 내용이야 뭔가.